오재현 티비입니다. 포켓몬빵을
도망가. 빨리 도망가야지.
정말 힘들게 구했어요. 요 포켓몬빵은 어, 새로 나온 포켓몬빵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포켓몬빵, 새로 나온 포켓몬빵. 신기하죠? 서울에서 구했습니다. 마포구에는 어, 포켓몬빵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마포 대흥 아파트 주변에는 어, 포켓몬빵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새로 나온 포켓몬빵. 요거는 예전에 있었던 것. 네, 포켓몬빵. 와, 뒤는 어떻게 됐나? 뭐 이렇게 돼 있네. 빵. 어, 스티커도 있네. 이건 뭔지 쓸 수가 없어요. 자, 어, 포켓몬빵. 이거는 예전에 있었던 빵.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해주세요.